안녕하세요. 아로랑테크튜브 아로랑입니다. 레노버 리전 Y700 2세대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인치, 그 이후로 한동안 가성비 태블릿 소식이 뜸한 상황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최근에 출시된 제품들 중에서 엄청난 가성비라기보다는 좀 특화된 모델이랄까요? 특정 용도에 좀 더 최적화해서 출시된 제품들, 그러면서 가격은 여전히 저렴한 태블릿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우선 보시는 제품 lenovo xiaoxin pad studio라는 태블릿인데요. 딱 봐도 디자인부터가 일반 태블릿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죠. JBL과 협업으로 스피커와 음질에 특별히 더 신경 쓴 태블릿입니다. 중저음과 고음 별도의 스피커가 탑재되었는데 중저음 4개, 고음 4개 모두 JBL custom으로 총 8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80에서 100만원대 이하 일반 태블릿 대비 5배 더 풍부한 저음, 그리고 휴대폰과 비교해서는 8배 이상 더 풍부한 느낌을 주고요. 고음도 일반 태블릿들 대비 5배 이상 더 섬세하고 또렷하게 들리도록 튜닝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리 하나는 태블릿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와 비교해서도 속된 말로 밀리지 않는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한 가지 더, 그럼에도 태블릿 자체가 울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기계 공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손의 진동감을 느낄 수 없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스피커 여기에 몰빵한 태블릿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나머지 스펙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프로세서는 미디어텍 헬리오 G99, 디스플레이 11.5인치 2K 해상도 LCD 디스플레이고요. 화면 주사율은 90Hz, 용량은 8기가 128 스토리지, 8기가 256 스토리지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인데 외장 micro SD 카드 지원이 됩니다. 배터리는 8600mAh 45W 충전이고요. 듀얼 와이파이, 블루투스 5.2, GPS 들어가 있습니다. 3.5 이어폰 단자 지원하고요. 무게도 가벼운 편입니다. 650g이네요. 그리고 기기 후면에 이렇게 175도까지 펼 수 있는 스탠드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시 가격이 얼마냐? 우리 돈으로 약 23만원인데요. 프로세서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음감용, 영상 시청용으로 별도의 스피커가 필요 없는 스피커만큼은 정말 빠방한 태블릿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모델은 alldocube pad pro라는 태블릿인데요. alldocub는 우리나라에서 아이플레이 50 미니로 많이 알려진 브랜드죠. 참고로 alldocub는 중국 내수 정발, 글로벌 정발 이렇게 각각 별도로 출시를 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중국에서 정발을 하고 약 두세 달 후에 같은 모델을 글로벌 정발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패드 프로, 일단 중국 내수로 먼저 정발된 그런 모델인데요. 스펙 나쁘지 않습니다. 프로세서는 미디어텍 헬리오 G99, 디스플레이는 12.1인치, 2.5K 해상도의 화면 주사율 90Hz, LCD 디스플레이고요. 용량은 12기가 램에 256 스토리지, 외장 microSD카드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1000mAh, 34W 고속 충전이고, 기타 스펙으로 4G LTE를 지원하는데 듀얼 유심이 가능합니다. 조금 특이하죠? 그리고 듀얼 와이파이, 블루투스 5.2, GPS도 들어가 있습니다.
중국 내수정발 모델임에도 특이하게 FDD-LTE 밴드 7을 기본으로 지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스펙만 보자면 우리나라에서 LTE 유심 넣고 내비용으로 사용하기에 큰 무리 없는 그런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 저가형 모델임에도 PC 모드를 제대로 지원하고 있고 데스크탑과 최대한 유사하게 재현한 데스크탑 모드, 또 멀티태스킹도 이제는 다른 태블릿들처럼 지원하고 있네요. 그리고 전용 키보드도 새롭게 리뉴얼해서 중급 태블릿 정도의 수준으로 출시를 했고요. 그래서 출시 가격은 12기가 256 스토리지 모델 약 26만원입니다. 키보드까지 세트로 구입하면 31만원이고요. 나쁘지 않은 가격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처음 말씀드린 샤오신 패드 스튜디오 이 모델이 좀 더 끌리는데요. 뮤직비디오 볼 때 그냥 음악 들을 때도 좋을 것 같고 영상 볼 때도 좀 괜찮은 소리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이즈도 11.5인치면 들고 다니기 무리 없고 가격도 23만원 나쁘지 않죠. 이 스피커 몰빵, 스피커에 특화된 이런 태블릿 욕심이 납니다. 그리고 스탠드가 기본으로 달려있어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찾아보니까 전용 케이스도 퀄리티가 그동안 봤던 레노버 케이스 중에서는 가장 좋더라고요. 암튼 가격이 조금 더 떨어지면 구입해서 리뷰해볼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